그래가지고 복 받은 거지 뭘. 할머니가 그렇게 남자한테 당하면 복 받은 거지. 어디서 그렇게 젊은 혈기를 그래 보고서. 그래 가갖고 이 할머니가 막 경찰서로 가가지고 내가 당했다고 당했다고 막 그런 거야. 그러니까 경찰이 할머니 좀 진정 좀 하고 말을 하라고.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냐고. 아, 그거 뭐 말을 차근차근 해보라니까 내가 시방 저기 오다가 저기서 전봇대 밑에서 당했다고 그러는겨. 전봇대 밑에서 당했다니까 뭘 어떻게 당했냐니까 아이고 당해가지고 그냥 내가 강간을 당했단 말이요. 그러니까 어머, 그래가지고 이제 어쨌냐고 그러면 할머니, 아니 할머니 차근차근 말하라고. 얼굴이 어떻게 생겼냐니까 모른대. 옷은 뭘 입었냐니까 모른대. 아니 왜 몰라요? 전봇대 밑에서 당했다면 왜 몰라요? 돌아보면 알지. 돌아보면 빠져불지. 아니 <laughs> 빠져불 것 같은데 왜 지금 와갖고 신고를 해요? 그러니까 아니 내가 이 나이에도 당했다는 걸 알고나 있으라고 그러더래요.